말씀은 열왕기상 8장 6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쳤습니다. 그가 성전을 봉헌할 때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였는데요. 그때 솔로몬이 여호와의 단 앞에서 온 이스라엘 회중을 바라보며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축복의 말을 전하며 권면하였는데요. 오늘과 같이 온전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그들의 간구에 응답하시며 홀로 인생의 마음을 다 알고 인도하셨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며 솔로몬은 고백하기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없는 줄 알게 하기를 원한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솔로몬이 신앙 고백하듯이 그리고 솔로몬이 간구하듯이 그 모든 내용들을 주께서 응답하시고 돌보시는 그 모든 일들로 인해서 여호와만이 유일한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리라 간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우기듯이 주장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은 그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께 마음을 온전히 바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을 다른 것에다가 나눠주거나 중심이 분산되거나 다른 신을 함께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상태가 바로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바친다라고 할 때 하나님 편에서는 그에게 바쳐지는 그들의 마음을 기뻐 받으사 함께 화목한 관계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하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평케 되고 하나님과 화목케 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이 바쳐진 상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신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완전한 화평, 완전한 화목, 완전한 관계가 형성된 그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라는 말입니다. 처음에 형성된 그 온전한 관계가 끝까지 유지되듯이 첫사랑의 그 뜨거움이 끝까지 유지되기를 바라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온전한 마음이 가고자 하는 그 목표에 도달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완전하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해서 성전 봉헌식을 하는 그날과 같이 하나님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키고자 하는 불타오르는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소망하였습니다. 오늘과 같아라 라고 외치듯이 그의 나라가, 그의 백성들이 그의 간절한 기도와 같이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성전 봉헌식을 하는 그 당시의 마음과 결단으로는 그날의 뜨거운 마음과 각오가 영원할 듯이 소망하고 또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볼 수 있듯이 그 마음이 끝까지 유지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수했고 온전한 그 동기와 마음은 불순해졌고 죄악으로 물들어 처음과 전혀 다른 곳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모습이었고 그것이 그들이 남긴 흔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고 그 성전을 봉헌하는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하지만 그 기쁜 마음에서 백성들을 축복하고 그 복된 마음에서 백성들에게 소망을 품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온전한 마음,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처음에 굳건한 각오와 결단이 지켜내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첫사랑을 지켜내고자 하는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뜨거웠던 신앙을 그대로 유지하고자 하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 철저하게 지켜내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힘쓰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을 끝까지 이끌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과 같이 순전한 열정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